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브렌트퍼드와 에버턴의 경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브렌트퍼드는 이십칠 라운드 홈 경기에서 에버턴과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며 십일 위를 유지했습니다. 전반 추가 시간에 요안 위사가 선제골을 넣었지만 후반 삼십이 분 에버턴의 제이크 오브라이언이 동점골을 터트리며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. 하지만 한국인 유망주 김지수는 이번 경기에서도 선발 명단에서 제외되며 벤치에 머물렀습니다. 김지수는 지난 십팔 십구 라운드에서 프리미어리그 데뷔전을 치른 이후 최근 팔 경기 연속 결장하고 있습니다. 이번 무승부로 브렌트퍼드는 십일 승 오 무 십일 패, 승점 삼십팔로 십일 위를 기록했고, 에버턴은 칠 승 십일 무 구 패, 승점 삼십이로 십오 위에 자리 잡았습니다. 김지수가 다음 경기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. 더 많은 소식은 토판사티비에서 확인하세요.